안녕하십니까. 화상흉터센터 서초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입니다. 오늘은 핀홀셀 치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핀홀셀 치료라고 하는 것은 화상흉터와 피부이식흉터를 치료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레이저 수술 방법입니다. 어떻게 치료를 하는 거냐면 씨오투 레이저를 이용하는 건데요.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흉터 위에다가 이렇게 작은 구멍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하나는 구멍만 만들어냈고 또 하나는 구멍 위에다가 또 얇게 모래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레이저를 하나 더 쐈죠. 자, 그래서 제가 하는 pinhole cell은 왼쪽에 있는 이 pinhole 구멍 하나만 낸 것과 플러스 여기 셀자가 들어가는 레이저를 같이 두 가지를 한 것을 보고 pinhole cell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pinhole cell을 하면 더 이득이 있냐? 예, 엄청나게 많은 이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택을 하는 거고요. 이 레이저 수술은 간단해서 표면 마취 연고만 바르게 하고요, 레이저 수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 조그만 구멍은요, 구멍이 뚫린 것만큼 흉터가 없어지고요, 보통 짧게는 육 개월에서 이 년의 기간에 걸쳐서 이 상처의 치유 프로그램이 작동을 하면서 정상 피부와 비슷하게 질감을 맞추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하는 핀홀셀 레이저 수술 방법의 이론적인 근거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 핀홀셀 치료는 두 달에서 석 달 간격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을 함으로써 최소 아무리 못해도 이 년 이상은 핀홀셀 치료를 해야지 흉터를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핀홀셀 구멍이 뚫려 있죠. 제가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핀홀셀 치료는 세이프티 존이라고 해서 안전지대가 많아서 레이저 수술 방법 치고는 굉장히 안전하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구멍이 뚫린 면적이요, 구멍이 안 뚫린 면적보다 훨씬 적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구멍이 뚫리지 않은 면적이 더 많기 때문에 부작용이 날 확률이 훨씬 떨어지게 됩니다. 야, 구멍을 뚫어서 상처를 내놨기 때문에 부작용이 일어나면 어떻게 할까 걱정이 하죠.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핀홀셀 치료는 순식간에 구멍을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 배에 생긴 비후성 흉터를 치료한 거를 보신 적이 있, 있으시죠? 자, 그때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는 마취 연고를 바르게 하게 되면 전혀 아프지를 않습니다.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 fractional 레이저를 하는 게 통증이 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재생치료를 하는 거 있죠. 이렇게 모래가루 뿌려놓은 듯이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하얗게 이게 탄화가 된 씨오투 fractional 레이저가 오히려 더 통증이 큽니다. 다섯 번째, 이 핀홀셀 레이저의 특징은 화상 흉터와 피부 이식 흉터를 치료를 하려고 만들어졌습니다. 또 그 외에 당연히 오래된 흉터도 치료 가능합니다. 특히 다른 병원에서 흉터 치료를 수없이 하였는데도 효과가 없었던 환자분들은 저희 병원에서 열렬히 환영합니다. 이 수많은 치료에도 효과가 없었던 심하게 패인 여드름 흉터 같은 것들, 그리고 심한 튼살 같은 것들, 타 병원에서 치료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크게 없었다, 좋아지지 않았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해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핀홀셀 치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의사 선생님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핀홀셀 치료를 어떻게 구멍을 뚫어 넣냐? 어, 최근에 제가 어, 핀홀셀 치료를 하는 스킬이 조금 더 향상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핀홀셀 수술을 하는 동안에 이 시간에 오로지 집중하는 기술을 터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그것은 바로 템포, 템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사진에 보시면 수많은 구멍이 뚫려 있죠. 이것을 구멍을 하나씩 하나씩 구멍을 뚫어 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 구멍을 뚫-, 뚫어 나갈 때 그냥 무작정 아무 생각 없이 뚫는 게 아니라 한 개를 한 개를 뚫을 때마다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구멍을 뚫어내는데 그 템포, 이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수술을 하는데 조용히 생각을 하면서 집중을 하면 굉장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경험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떤 일에 집중을 해서 그 일에 빠져가지고 무엇을 하다가 보면 그 무엇을 하는 그 즐거움을 얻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자, 그 집중은 템포라는 결과로 도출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템포라는 것은 레이저로 구멍을 뚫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자 앞에 흉터를 보기 전에 먼저 전후 사진을 비교합니다. 우선 제일 처음 사진을 봅니다.
그리고 오늘 사진을 봅니다. 그리고 지난번 사진을 봅니다. 지난번 사진과 오늘 사진을 비교를 합니다. 자, 그리고 수술을 할 때 첫 사진과 오늘 마지막 사진을 같이 비교를 해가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는 일은 사진을 비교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비교를 하고 난 다음에는 전체적인 구도를 잡게 됩니다. 첫 사진은 이랬고, 환자의 첫 상태는 이랬고, 중간에 치료 과정은 이랬고, 오늘의 상태는 어떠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겠다. 다시 한번 환자 앞에서 흉터를 보고 구도를 잡습니다. 자, 그리고 구도를 잡은 다음에는 묵상을 하게 됩니다. 준비하는 것이죠. 내가 오늘은 구도를 잡았으니까 자, 이제 어떠한 템포로 해야 되겠다. 마음가짐을 갖는 것입니다. 자, 이럴 때요, 제가 클래식 음악을 듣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음악에 맞추어서 음악이 저에게 굉장한 안정을 주기 때문에 음악을 들으면서 이 과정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자기의 심장 박동수까지 조절을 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 일부러 억지로 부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어야 됩니다. 자기의 심장 박동수까지 조절을 해서 차분한 마음으로 템포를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핀홀셀 치료를 하는 비법이 되겠습니다. 자, 수많은 치료에도, 흉터 치료에도 효과가 없었나요? 저에게 오시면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얼굴에 이렇게 까맣게 주름이 지었죠? 근데 이게 싹 거쳤습니다. 이렇게 좋아집니다. 자, 이제 팔에 울퉁불퉁한 화상 흉터가 있죠? 저에게 치료받으면 이게 화상 흉터가 없어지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피부 이식을 해서 자기의 피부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피부 이식 흉터가 남았어요. 자, 그래서 흉터가 이렇게 없어지게 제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에게 오시면 수많은 치료에도 효과가 없었던 그러한 여러분의 고민의 흉터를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화상흉터센터 서초미소사랑의원 원장 서정권입니다. 감사합니다.